예, 은혜는 성도의 모든 것이다. 은혜는 성도의 모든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그 바울의 마지막 문안 인사 그리고 축복 기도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빌립보서도 그렇지만 그 바울 서신의 마지막에는 항상 그 은혜라는 이 단어가 그 약방의 감초처럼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본문에서도 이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 사도는 왜 이러한 표현들을 어, 그의 서신에 이 마지막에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그 사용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어, 거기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어, 어떤 교회라든지 어떤 성도라든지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는 그런 경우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 말은 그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복음성가에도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라는 그러한 이 복음성가가 있는 것처럼 성도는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이 바울 서신을 시작하는 처음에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바울 이 서신을 마치는 그러한 마지막에도 이 은혜라는 이 단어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그 이것은 그 하나님의 은혜야말로 그 성도의 이 삶의 시작부터 끝까지 가장 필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체질, 최절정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최절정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해 보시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에 가장 풍성하게 나타난 것이 무엇이냐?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다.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고, 어, 죄로 말미암아 사망 선고를 받고 영원히 불과 유황으로 타는 이 지옥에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즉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의 은혜의 가장 위대한 선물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처럼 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성도들의 이 구원의 원초적인 그런 근거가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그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 하나님의 은혜는 그 성도들의 삶의 근거가 되는 것이고 또한 성도들의 삶의 원동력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바울은 그 특별히 이십삼 절 말씀에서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라는 이 축복 기도의 말씀으로 이 빌립보서를 마치고 있습니다. 그, 그 이유는 그 성도들의 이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첫 번째로 나타나는 그 형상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하나님의 그 대한 이 감사가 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어, 그 어제 주일이 이 추수감사 주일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비록 이 농사를, 어, 어, 지어서 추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그 올 한 해 동안 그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많은 이 은혜의 그 추수들이 있습니다. 어, 건강의 추수가 있을 것이고 또 이 자녀의 추수가 있을 것이고 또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이 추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볼 수 있는 그런 추수도 있고 들을 수 있는, 먹을 수 있는, 두 손으로 집을 수 있는, 두 다리로 걸을 수 있는 그런 많은 우리가 그 은혜의 추수의 그런 삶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눈으로 본다는 것, 귀로 들을 수 있다는 것, 또 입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것, 두 손을 가지고 물건을 집을 수 있다는 것, 두 다리를 가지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마음껏 부르짖을 수 있, 있다는 것, 이것 은혜입니다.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사실은 못 느끼고 살아가죠. 왜냐하면 마치 당연한 것처럼. 그렇지만 지금 이 순간도 한 번만 볼 수가 있다면 이라는 그러한 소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번만 이 보청기 없이 제대로 들을 수가 있다면, 한 번만 옆구리에 호스를 통하지 않고 입으로 먹을 수만 있다면, 이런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는 그러한 것들을 일평생의 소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래도 뭔가 부족한 것 같지만 그 부족한 것 속에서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게 되면 이러한 모든 것들, 일상 속에서 누릴 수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전혀 은혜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이고 이 감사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감사가 사라지게 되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 기쁨이라든지 이 평안도 이 자취를 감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는데 어떻게 기쁨이 있을 수가 있으며 감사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평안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 결과로 당연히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격려를 삶 가운데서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겉은 성도라는 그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속은 썩어 문드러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구원해 주신 그 은혜 하나만으로도 사실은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이 광야 길이라는 것이 힘든 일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본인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어려운 일 없었습니까? 그 주인에 의해서 이 회초리를 맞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주인이 조그만 기분 나쁘면 그 눈치를 봐야 되는 것이고, 주인이 밖에서 화가 나는 일을 가지고 대문을 발로 차고 들어오면 이 쥐구멍이라 있으면 숨고 싶은 그런 두려움 속에서 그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런 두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자유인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애굽의 열 가지의 재앙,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또 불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실 물이 좀 없다고, 먹을 것이 며칠 동안 자기 자신들에게 주어지지 않는다고 그것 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대적하고 어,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로 불러냈느냐, 어, 애굽으로 돌아가자라는 그러한 말을 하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날 그렇게 긴 것이 아닙니다. 세월이라는 것은 이 날아가는 화살과 이 같기 때문에 어느 순간인가 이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 눈앞에 다가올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잠시 잠깐 없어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영원이라는 그 심판의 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 심판의 시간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는 천국의 영원한 영생의 삶이 기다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 하나만으로도 비록 우리의 삶 가운데서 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감사가 사라지게 되면 그 속에서 이 구원의 기쁨은 없어집니다. 성도들의 삶 가운데서 이 구원의 은혜, 이 구원의 기쁨이 사라지게 되면 그 삶은 이 광야와 같은 그런 고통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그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은혜는 끝까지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사라지게 되면 나타나는 또 다른 증상이 무엇이냐면 이 시험을 감당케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도 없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시험을 허락하시는데 절대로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성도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마음속에 사라지게 되면 감당 못할 시험을 분명히 허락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시험으로 다가온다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허락하시는데 그 마음속에 이 은혜가 사라지게 되면 그 시험을 감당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 아래에서 멀어지게 되면 이 죄의 지배 아래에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즉 사단의 강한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 그 시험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사울 왕이 그 성령이 떠나가게 됨으로 인해서 악령이 임하게 되고 자신의 가장 가까운 측근까지도 믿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떨어지게 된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성령이 떠나가게 되면, 즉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게 되면 그 속에는 강한 이 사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첫 번째로 나타나는 그 증상이 무엇입니까? 이 두려움입니다. 그러니까 평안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신의 최측근도 믿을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떨어지게 되는 거, 그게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 항상 이 두려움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 것 같은, 자신이 차지하고 있는 이 왕좌를 빼앗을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 가운데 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김정은이 왜 가장 가까운 고모부라든지 측근들을 인정사정 없이 죽이게 됩니까? 폭군들에게서 나타나는 그 증상이 측근들을 사정없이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폭군이 처음부터 폭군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가까운 이 사람들까지 죽임으로 인해서 이제 폭군이 된 것이죠. 근데 폭군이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이 견딜 수 없는 그 두려움 때문에 나타난 증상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폭군이 되는 것이죠. 즉 가장 가까워 있는 사람도 믿을 수가 없어서 조금만 이상한 행동을 보이면 자신을 죽일 것 같은 그런 두려움 때문에 사람을 사정없이 죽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두려움이 이 극에 이르는 것이고 심지어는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떨어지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지게 되면 이 시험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어떤 경우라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마음속에서 메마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 은혜가 메마르지 않는 첫 번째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인 것이죠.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기도의 줄을 놓지 않는 것. 사무엘 선지자가 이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유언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들의, 너희들에게서 어, 조금이라도 어, 어떠한 이런 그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가 약탈한 것이 있다면 너희들이 말을 해라. 그리고 자신이 지금 이 순간까지, 이 유언을 하는 이 순간까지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 똑같은 그 이 선지자지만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동안에는 이, 이 주위에 있는 열방들이 이스라엘을 침범하지 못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도우심의 그런 역사가 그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이 마음속에 메마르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그 첫 번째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이 기도를 쉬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끝까지 기도를 붙드는 것이죠. 우리가 어떨 때는 기도를 하고 있지만 과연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상황으로 이 앉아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앉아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마음속에서 메마르지 않도록 그 붙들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 두 번째가 이 은혜를 메마르지 않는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때에 따라 열매를 맺도록 해주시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죠. 저 기도와 말씀, 이 초대교회 때 사도들이 기도와 말씀을 이 놓아두고 이 다른 일에, 저 행정하는 일에 이렇게 집중할 때에 그 교회가 제대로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고 이 그 일, 행정, 이런 가난한 사람을 돕고 하는 이런 모든 일을 하기 위해서 일곱 집사를 세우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기도와 말씀에서 멀어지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르게 되면 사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왜? 자신의 마음속에 구원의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어떤 상황 가운데 떨어진다 할지라도, 심지어는 다윗의 고백처럼 이 사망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있을지라도 은혜만 있다면 회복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은혜만 있으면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가 없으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는 것이죠. 그 많은 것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많은 것들이 자신을 도저히 지켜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영혼이 잘된 같이, 즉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지만이 범사가 잘되고 육신적으로 강건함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에는 성도의 생명이 있는 것이고 성도의 능력이 있는 것이고 그 속에 바로 성도의 이 부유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유함, 이것은 그 육신적인 부유함뿐만이 아니고 영적인 이 부유함, 육신적인 부유함으로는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부유함이 있을 때만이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심령 가운데 메마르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 은혜 붙드심으로 인해서 생명의, 생명을 은혜를 체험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시고 피할 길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